아씨 깜짝이야. 이게 빠른 노래를 안 했어 내가. 예. 미안하다. 예, 그래. 예, 잘 좀 해주세요 단장님. 예. 음악 좀 줄이고 니모도 좀 줄여주세요. 어. 울적한 마음 달랠 길 없어 찾아온 카페에 천천히 흐르는 음악 소리에 눈물만 흐르네. 마음을 달래려 발길 가는데도 찾아간 포구엔 흰 거품 파도가 철썩거리며 내 가슴을 때리네. 갈매기야 아니 내 마음을 가슴 시린 내 사랑을 당신이 그리워도 울지 못하고 입술만 깨물며 살아온 인생 갈매기야 님에게 전하고 당신을 사랑한다고. 갈매기야 아니 내 마음을 가슴 시린 내 사랑을 당신이 그리워도 울지 못하고 입술만 깨물며 살아온 인생 갈매기야 님에게 전하고 당신을 사랑하고 당신을 사랑한다. 아, 고마워요. 아, 노래가 괜찮았나 봐요. 그래도 이게 제 본인 제 노래였습니다. 제 노래. 아, 그래서 이렇게 솔직히 이런 마당에서는 우리 각설이 이제 품바 마당에서는 들을 수가 없잖아요. 느린 노래 이렇게 축 터지는데, 예. 그래도 앉아 계신 분들이 몇 분 안 계시지만 그래도 이렇게 들어주는 것만 해도 얼마나 감사해요. 본인 가수 노래를 들어주는 거는 정말 행복한 겁니다. 여러분들 너무 고마워요. 아, 그나저나 내 인생은 왜 이렇게 팔자가 꼬이지? 아, 나 진짜 너무 너무하다고 생각 안 하니 단장님? 그죠? 그죠? 이거 아니죠? 나 진짜 얼마나 내 지금 속 터진 줄 알아요 지금? 음, 저, 뭐, 뭐, 속이 천불이 나 죽겠어. 내가 어떻게 해야 돼? 이 상황을 갖다 내가 어떻게 해야 돼? 어떻게 해? 어, 그럼 내가 내가 보니까 내가 잘못한 것 같아. 내가 내가 잘못, 내가 거기서 알아서 했어야 되는데, 어, 내가 거기서 알아서 했어야 되는데, 어, 미안해. 아휴, 정말 진짜. 어? 너처럼 가만히 있으면 안 되지, 멍청한 놈아. <laughs> 나처럼 가만히 있어야 되지. <laughs> 나쁜 나처럼 가만히. 어? 어? 여기서? 아니야. 그래도 가만히 있으면 안 되고 내가 아까 설명을 해드렸잖아요. 그죠? 예, 그렇게 하면 되는 거야. 그래. 앞으로 조심해, 조심해. 무조건 다 조심해. 알았죠? 예. 나, 나 힘들어. 흥, 삐졌어. <laughs> 아, 나 진짜 이런 상황을 처음 당해가지고 지금 내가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. 어? 아니, 뭐 여러 가지 복잡한 생각들이 난단 말이야, 지금. 아까 전에 제가 라면 끓이면 가스불을 잠갔는지, 똥을 싸고 휴지를 안 닦았는지, 오줌 싸고 책판을 안 올리는지, 그걸 지금 생각이 만들겠어. 너 일로 와봐, 잠깐만. 단장님 나와봐. 응. 응. 다 잘 되겠지? 그치? 그것만, 그것만 해봐. 우리하고 연관이 되어 있는가? 어? 그걸 알아야지. 그걸 이때까지 파악도 안 하고 뭐 했니? 다들. 아씨, 진짜 너무, 너무하다, 인간적으로. 자, 잠깐.
그럼. 그렇지. 응. 그럼 네가 단장이잖아요. 응, 그럼요. 당, 나 이제 노래 한 곡 더 해야 되네? 그래요. 예. 어쨌든 노래 한 곡 더 하겠습니다. 이제 됐네. 예, 예. 노래 한 곡 더 해도 되죠? 나 힘내라고 박수가, 박수라도 한 번 더 했나, 박수가 보니까. 갑자기 이런 노래가 떠오릅니다. 각설이 타령. 얼씨구 씨구 들어간다. 저절씨구 씨구 들어간다. 작년에 왔던 각설이가 죽지도 않고 또 왔네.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으면 <laughs> 다시 해야 되네, 씨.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으면 너무 복잡해요. 아빠 곰이 출근하면 새아빠가 오지요. 엄마 곰이 집 나가서 안 들어오지요. 짠짜라짠 짠 짠 박수. 네, 알겠어요. 저기 믹서기 말고 여기서 예, 본체에서 이렇게 좀 줄이면 돼. 그 소리 그냥 한 바퀴 돌리면 소리 좀 줄여줘. 사십이로 만들어주세요. 자, 이제 제가 노래 한 절 다 할게요. 이 분위기를 내가 살려야 되는데 어떻게 살릴지는 어, 정말 힘듭니다. 사실상 힘들어도 혹시 어, 내가 지금 머리가 복잡해서 그런데 노래 신청 하나만 딱 시켜주면 안 될까요? 무슨 우리 사모님들 중에서 노래 하나만 내가 찝어주세요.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진짜 너무 힘들어서 그래. 네? 사장님이요? 아, 김용림 씨 노래. 그래서 김용림 씨 몇 몰라요. 자, <laughs> 아니 아니 내가 더 좋은 거 있어요. 요즘 저, 전혜성인가 그 가수 알아요? 사랑 반 눈물 반이라는 젊은 놈 가수가 있어요. 그거 알죠? 그거 아시는 분? 형밖에 몰라요. 근데 그런데 하면 되겠죠? 그거 좋았어. 사랑 반 눈물 반 그걸 내가 잘해요. 예. 그, 그 노래 한번 시작해가지고 다시 한번 그냥 확 올려가지고 어, 그 다음에 또 딴 노래 먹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사랑 반 눈물 반 어, 준비됐나요? 어, 준비됐으면 한 곡 시원하게 한번 뽑아보겠습니다. 힘껏 외칩니다. 저는 각설입니다. 차렷 경례. 음악 올리고 됐어. 코러스 빼고 마이크 조금 더 올려주시고. 하! 음악 조금만 더 올려줄래요? 좋았어요? 똑같이 불러야 돼요. 사랑 반 눈물 반 인생이란 그런 거잖아. 혹시 비보로 갔어요? 믿어왔던 기적도 그 사랑도 조금만 줄여. 한순간에 물거품이지. 흩어지는 모래알처럼 부서진 내 사랑을 뼛속 깊이 사무친 그리움 안고 애원한들 못 오는 사랑은 밤하늘에 저 별들은 내 마음 알까, 지집에 저 새들은 내 마음 알까. 사랑반 눈물반. 중간 경매 북, 북 네 개 세팅해주세요. 아이고 형수님 왜 뭘 큰 돈을 에? 눈물이 진주라면 내가 그거 잘하는 거 어떻게 알았지? 고마워요. 뭘 세 장씩이나 복삼짜네. 야 참네. 고맙습니다. 또 좋은 거 입었네요. 나이키 에어. <laughs> 감사합니다. 아, 그런 거잖아. 믿어왔던 이 정도 그 사랑도 한순간에 물거품이지. 흩어지는 모래알처럼 부서진 내 사랑을 뼛속 깊이 사무친 그리움 안고 애원한들 못 오는 사랑을 밤하늘에 저 별들은 내 맘을 밝아, 지집에 맺혀 새들은 내 맘을 밝아. 사랑만 눈물만 밤하늘에 저 별들은 내 맘을 밝아, 지집에 맺혀 새들도 내 맘을 밝아. 사랑만 눈물만.
사랑 반 눈물 반. 아, 고마워요. 예. 야, 이거 노래 선곡을 잘했네, 내가. 고맙습니다. 주세요. 방치 올려야 돼요. 고마워요. 눈물이 진주라면 눈물이 진주라면 행여나 나를 새라 방울 방울 엮어서 진주방석 만들 것을 지금은 눈물도 다 흘려서 정말 남아있네. 좋다. 오랜만에 이렇게 흘러간 노래, 아, 눈물이 진주라면 우리 이미자 선생님 노래입니다. 오랜만에 이렇게 좋은 선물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눈물이 진주라면 눈물이 진주라면 내 마음 내 사랑을 방울 방울 엮어서 네 모습 소리에 진주방석 드릴 것을 지금은 눈물도 다 흘려서 사랑만 남아있네. 방치 올렸어요? 음악 조금만 더 켜주세요. 고맙습니다. 아유, 고맙습니다. 성불하소서. 이 날이 물고개 님이 떠난 이별 고개 과연 연기 앞을 가려 못 뜨고 헤매일 때 당신은 철사줄로 기심쿵쿵 묶인 채로 뒤돌아보고 또 돌아보고 맨발로 절며 절며 흘러가신 이곳이여 한 마리 미아리 고개. 아유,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, 사장님. 고맙습니다. 오늘도 또 하루가 지나가는구나. 아이고, 힘들어라. 아, 나를 그리다가 어린 가슴 잠이 들고 동지설날 기나긴 밤 폭풍한설 몰아칠 때 당신은 감목사이 얼마나 고생해요. 십 년이 가고 백 년이 가도 사람만 돌아오서 울고 넘던 한 마리 미아리 예. 야, 오랜만에 이런 거 들어보니까 괜찮네요. 예. 돈, 돈 나왔어요. 얼른 뛰어가시.